미국의 관세 조치 발효 시한이 이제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관세청에 따르면 이달 이십 일까지 대미 수출이 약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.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부 장관은 경제 규모가 큰 국가들에 대해서는 더 높은 세율을 적용할 것이라고 어, 압박을 더하고 있습니다. 관세 조치의 영향이 얼마나 커질지 가늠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정부는 경제산업 외교 라인을 총동원해서 막판 협상 총력전에 돌입했습니다. 국가안보실장은 십일 일 만에 다시 미국으로 향했습니다. 기획재정부 장관, 산업통상부 장관, 외교부 장관 등은 대외 경제장관 회의를 열어 대책을 논의하고 미국과의 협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국회도 힘을 보태겠습니다. 한미의원연맹 소속 의원들이 미국을 찾고 또 대미 특사단도 곧 미국으로 출국해서 협상, 협상 지원에 나설 예정입니다. 우리에게 열흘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쫓기듯 협상할 수는 없습니다. 국익 최우선의 원칙하에 양국의 이익이 균형을 이루도록 협상을 타결해야 합니다. 농업 등 민감 분야는 최대한 보호할 수 있도록 특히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. 동시에 우리 기업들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 방안도 마련해야 합니다. 자동차, 철강 등 업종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지원과 함께 수출 경로 다변화, 우리 경제 체질 개선, 산업 경쟁력 강화에도 박차를 가해야 하겠습니다. 민주당도 최상의 협상 결과를 낳을 수 있도록 총력 지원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립니다.